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우리 이렇게 저 유튜버들 한 자리에서 만나뵈니까 정말 반갑습니다. 네, 저는 어, 제가 일 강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했는데, 어, 이제 보통 이런 이제 기성 원론에서는 어, 뭐 진짜 그렇겠냐, 뭐 전 잘 안 믿어주는 또 그런 분위기도 있어요. 그래서 어, 그렇지만 이거는 확실히 지금 이번 당대표 선거는 당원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한 달 뒤면 정말 이 결과는 완전히 다를 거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아, 그동안 또 우리 많은 이 애국 유튜버님들 이렇게 활동 많이 하시는데 그동안 제가 일일이 또 이렇게 다 인터뷰를 좀 응해드리고 싶었는데 좀 시간이 부족하고 그래서 그렇게 하지 못한 마당에 아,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한자리에서 저를 불러주셔서 기쁜 마음에 정말 이렇게 달려왔습니다. 예, 저는 뭐 그렇게 긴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. 뭐 나와서 어떻게 할 건지 출마의 변을 얘기해봐라 이렇게 하면은요, 저는 딱 세 가지입니다. 우리나라에 여태까지 제대로 된 우파 정당이 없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. 그냥 뭐 말로만 무늬만 그때그때 다르고 여론 눈치만 살피고 확실한 그 이념을 가진 그런 정당이 여태까지 있었습니까? 그걸 이제 비로소 제대로 된 거 하나를 만들어보자 이런 얘기죠. 거기서부터 이제 모든 게 다 시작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 만들어서 그 다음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? 싸워야죠. 누구나 지금 다 싸운다 그럽니다. 어? 모든 후보들이 나와서 다. 근데 어떻게가 없어요. 어떻게가. 아니 지금 이 주사파 정권하고 싸워야 된다는 거를 뭐 동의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 그럼 어떻게 싸울 것이냐? 문재인 퇴진 투쟁을 해야죠. 하나하나 두더지처럼 나오는 거 그거 가지고 일일이 대응하다가 정신 못 차리고 방어만 하기에 급급한 겁니다. 그 몸통 문재인 정권 퇴진 투쟁에 나서야 된다. 그것도 어떻게? 일단 장외로 나가야죠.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역대 이렇게 허약한 야당이 없었습니다. 장외로 나가서 수단 방법을 막론하고 애국 시민들하고 같이 통합해서 싸워야 된다. 그 다음에 지금 뭐 보수 통합 이야기 다 합니다. 통합이 마치 무슨 뭐 그 얘기를 안 하면 안 되는 것처럼. 그 보수 통합의 적임자 저 아니고 또 누가 있습니까? 그러면 뭐 탄핵에 찬성했다가 뭐 탈당했다가 뭐 돌아온 사람들이 어떻게 보수 통합을 할 수 있겠어요? 말이 안 되는 거죠.
지금 이 애국 시민들은 아스팔트에 나가서 지금 삼 년째 이 고생을 하는데 우리 당은 그분들에게 어떤 의미입니까? 민주당보다도 더 한심한 정당일 겁니다. 이제 이렇게 가가지고는 답이 없습니다. 그분들하고 어깨 동무를 하고 대오를 갖춰서 싸워나갈 때 이게 진정한 보수 통합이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네, 그런 신념을 가지고 여기 나왔습니다. 네, 여러분 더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 잘 앞으로도 이제 남지 않은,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에 좀 힘이 돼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